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4라운드 번리를 상대로 한 원정 경기에서 엄청난 경기력으로 대승을 거두었고, 그야말로 완벽에 가까운 경기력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3승 1무째로 환상적인 시즌 출발을 했고 리그 2위 자리에 올라서게 되었는데, 이러한 좋은 결과를 얻어낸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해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엄청난 태세 전환을 보여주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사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 핫스퍼 팀에 부임할 당시 여론은 거의 역대급으로 좋지 못했습니다. 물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전 소속팀인 셀틱에서 domestic treble을 달성하면서 스코틀랜드 무대에서 역대급 업적을 쌓은 것도 무시할 수 없는 업적이고, 그동안의 감독 커리어를 계속해서 발전시켜온 감독이긴 하지만 호주 A리그, 호주 국가대표팀, 일본 J리그, 스코틀랜드 프리미어십까지 프리미어리그와는 완전히 갭 차이가 엄청난 동떨어진 변방 리그에서만 감독으로서 커리어를 쌓았고, 그렇다고 나이가 젊어서 전망이 좋은 감독이냐 그런 것도 아니었던 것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나이도 58세, 감독 경력도 무려 27년이나 되는 감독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변방리그에 검증 안 된 감독을 프리미어리그에서 그것도 상위권을 노리는 토트넘과는 분명 안 어울리는 감독 선임이긴 했습니다. 토트넘으로서는 물론 실패로 끝나긴 했지만 직전 감독들의 네임 밸류가 안토니오 콘테, 누누 산투, 주제 무리뉴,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등 다들 명장 반열에 올랐거나 프리미어리그에서 검증이 어느 정도 된 감독들을 선임했었고, 가장 최악의 감독이 누누 산투 감독조차도 울버햄튼 원더러스에서 수년간 프리미어리그 감독 경험을 쌓았었기 때문에 나이도 많고 프리미어리그 감독 경험이 전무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임은 당연히 토트넘 핫스퍼의 급에 안 맞는 감독 선임임에는 틀림없었습니다. 게다가 애초에 토트넘에서도 토마스 투헬, 율리안 나겔스만, 루이스 엔리케, 아르네 슬롯, 사비 알론소, 심지어는 번리의 뱅상 콤파니 감독과도 접촉을 했으나 그 어떤 감독과도 딜이 성사가 되지 않으면서 정말 어쩔 수 없이 데려온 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었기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임은 구단 입장에서도 그리고 팬들 입장에서도 크게 기대하지 않은 선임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때문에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임을 반대하면서 No to 포스테코글루라는 이미지까지 만들어 반대 운동을 벌였었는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4경기째긴 하지만 안토니오 콘테 감독 시절과 비교해 완전히 달라진 경기력으로 팀을 변화시켰고, 현재 프리미어리그 4경기에서 3승 1무를 기록, 맨체스터 시티에 이어 리그 2위 자리까지 올라서게 되면서 팬들의 마음을 바꾸고 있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토트넘이 특히나 고무적인 이유는 콘테 감독이나 무리뉴 감독 시절 때는 결과만 가져왔을 뿐 경기력이 노답인 경우가 정말 많았었는데, 최근에 토트넘은 이기는 경기는 거의 무자비한 수준의 폭풍이 몰아치고 있고 이기지 못하더라도 경기 내용이 정말 흥미진진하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꾸준한 경기력이 기반이 되어야 꾸준한 성적도 만들어낼 수 있고, 바로 그러한 부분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토트넘은 정말 좋은 행보를 보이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자신들의 흑역사를 부끄러워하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맹비난했던 과오를 반성하는 재미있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리얼 코치야. 셀틱 팬들의 말이 맞지 않았냐. 그리고 우리 모두는 그를 의심했다. 이 남자는 진짜 쩌는 영입이고 우리는 사과할 수밖에 없다. 우리는 이미 그를 사랑한다. 엔제볼은 대박이야. 우리가 하고 있는 축구는 놀랍고 재미를 가지고 득점을 한다. 그는 겸손하고 자신의 걸음걸이대로 진행하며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것들은 그들이 승리를 해야 하는 경기이지만 팬들은 그가 미래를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지금도 이미 효과가 있고 선수들은 사랑에 빠진 것 같다. 엔제는 사랑과 삶의 지도자다. 신들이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도록 보내셨다. 엔제는 모든 의심한 사람들이 틀렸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이게 계속되기를 바란다. 이 사람이 기회를 갖기도 전에 그를 비난했던 부정적인 스퍼스 팬들은 다들 어디로 갔냐? 어리석은 놈들. 보스맨, 와우. 그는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많은 변화를 만들어냈다. 우리 팀이 얼마나 많이 발전했는지를 보고 정말 놀랐다. 난 지난 30년간 토트넘을 봐왔는데 내가 본 최고의 축구였다. 나는 그를 의심한 것에 대해 과거의 나 자신을 걷어차고 싶다. 콘테 감독이나 무리뉴 감독 체제에서는 이런 경기를 본 적이 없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임이 발표되었을 때 나는 그가 도착하기 전과 후의 클럽들을 살펴봤는데 모든 팀들은 한 경기에 0.75에서 1.25로 골을 향상시켰다. 그는 공격에 대해 알고 있고 팀을 만드는 법을 알고 있다. 토트넘은 멋진 승리를 거두었다. 모두가 그들의 일을 잘하고 있다. 난 토트넘이 그렇게 잘하고 있다는 것을 정말 믿을 수가 없다. 정말 엄청난 팀이다. 엔제가 감독에 임명되었을 때 사람들은 실제로 신음하고 있었다. 풀럼과의 경기는 잊혀지지 않았지만 우리가 최대의 힘을 발휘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난다. 나는 리치를 지지했지만 소니는 오늘 엄청났다. 메디슨, 로메로, 소니, 엔제 그들 모두를 정말 사랑한다. 엔제 감독의 가장 큰 결정은 요리스, 다이어, 산체스, 세세뇽, 벤 데이비스를 떨어뜨리는 것이었다. 그들은 어떤 감독도 그들을 떨어뜨릴 용기가 없었던 큰 사기꾼들이었다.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가했던 무차별적인 비난에 대해 반성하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해 완전히 180도 달라진 입장임을 드러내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아직 4경기째밖에 안 돼서 설레발치기에는 이르긴 하지만 빅리그 경험이 아예 전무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자신이 주로 사용하던 선수나 애제자도 같은 국적의 선수도 단 한 명도 없는 완전히 모든 선수들이 초면이고 모든 것이 처음인 감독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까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놀라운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앞으로 어떤 경기력을 프리미어리그에서 계속 보여주게 될지 계속해서 기대하고 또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